혹시 여기 동영상이 짤이 그 서로 개인과 개인 간 할 때 거래할 이거 할 때 아, transfer 할 때 전송시킬 때 3분 이상 넘어가면 잘라야 되죠.
네. 네. 어떤 거요?
동영상.
그러니까 어떤 카톡?
카톡끼리.
아니요, 상관없어요.
카톡끼리 길어도 돼요?
네.
문자끼리인가? 어떤 거는 3분 이상 넘으니까 용량이 커서 안 넘겨지던데.
어, 상관없는 걸로 알고 있는데.
카톡끼리 동영상이 길어도 간다고요?
네.
아니던데 잘라야 된다고 하던데.
잠시만, 제가 한번 해볼게요.
아, 동훈 글씨 진짜 많이 빠졌다. 와.
음,
왜 에릭 stopped? 동호야, 에릭이 멈췄지. 뭘 멈췄어? 어, 잘못 적었네.
불편.
어, 이게 막 complaining 이네 이게.
아, 이거 맞아요?
이게 complain이 아니고 complain.
아, 아닌 줄 알았는데.
단어를 몰라서 그래. 단어 몰라서 그래. 적어봐. 단어가 뭐야?
아,
불평이잖아. 불평이 Plain이 아니고 complain이잖아.
complaining. 아,
왜냐면 동호가 지금 쌤이 단어도 하나도 모르는데 영작을 바로 시켜서 그런 거야. 어, complain C 적으면 돼. C. Complain C 적으면 돼. 이렇게. 쌤이 단어 시키고 했으면 금방 하는데 바로 하는데 단어도 하나도 모르는데 바로 쌤이 영작시키니까 단어 몰라서 그런 거지. 오케이. COM complain plain A N 오케이 AIN ING 오케이. 파닉스도 바로 된다 그냥 그 자리에서. complaining 그 다음 뒤에
from, found?
아니야.
Interest.
에릭은 그지?
그리고 멈췄,
에릭은 멈췄다. 불편한 것을 그지? 어, 요거는 부사절이네. 뭐뭐 했을 때.
어, when
When 오케이 오케이 when 맞아. 오케이 when 누구야? 그지 그지 he지.
he, the
어. 이 아니야. 그가 주어 다음에 뭐 와야 돼? 영어는 항상 주어 다음에.
동사,
그래 어. 발견했다 과거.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found,
Found 목적어 와야지. 목적어 뭐 재미 흥미로운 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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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interest.
Thing 오케이. 식물들 plant 소리가 중요하지 그지? Plant 오케이 에, 오케이 오케이 완벽해. 에, 오케이 오케이. 마지막에 뭐 찍어야 돼? 문장 끝났으면. 오케이 완벽해. 해석 적어봐 다시.
음.
동아 자 good 잘했어. 자 oh yeah <laughs> 잘했어.